사십일 번입니다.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로 일어나리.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책에는 창세기라고 써 있는데 그 인쇄소에서 오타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잠언서입니다. 잠언서 팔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 말씀으로 찬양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하나님께 은총을 얻으리. 주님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주시지 않네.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리라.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어라. 그리하면 너희 모든 것 경영 이루어지리라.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원수라도 화친하여 더불어 화목케 하시니. 아멘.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용사보다 낫다네. 마음을 다스리는 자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낫다네. 아멘. 가난한 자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것이니 선을 갚아주시리라. 입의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리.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 함의 보상 재물과 영광 영생. 아멘. 자기 죄를 버리는 자 주님께서 복되다 하시네.